본 영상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지원을 받아 제작하였습니다. 경상북도 시각장애인복지관 안전 홈 파트너 맞춤안전 토탈케어 재난안전교육 목차 일. 재난대피계획 이. 사회재난 삼. 자연재난 사. 응급상황별 처치 방법 오. 재난대비 사회서비스 육. 재난대비 전화번호부. 조력자 지정. 조력자는 안전한 대피를 돕고 사전 대비와 대피 후 생활까지 지원하여 시각장애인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력자는 시각장애인의 긴급한 연락을 즉시 받을 수 있으며 삼십 분 이내에 지정된 장소로 도착할 수 있는 최소 세 명 이상의 사람이어야 합니다. 조력자로 연결된 경우 시각장애인과 함께 이름, 관계, 전화번호가 포함된 비상연락망을 작성해야 합니다. 또한 시각장애인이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도움을 받을지에 대한 재난대피 계획을 함께 수립해둡니다. 재난대비 대피 준비하기. 대피 설정. 대피로는 한 건물당 두 곳 이상 찾아두며 재난대비 가방을 대피로 주변에 보관해 필요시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대피 준비. 대피로 주변에 대피계획 지도를 보관한 재난대비 가방을 둡니다. 대피계획 지도는 지평면도에 비상통로와 재난대비 가방 위치, 조력자와 만날 장소 등을 기록해둔 것입니다. 시각장애인은 건물 밖으로 대피하지 못할 경우를 대비해 평소 자신의 위치를 현관에서부터 왼편 두 번째 방에 있어요 와 같이 설명하는 연습을 해두면 전화로 구조 요청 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조력자는 대피로 내 장애물이 있는지 변동사항이 있는지 점검합니다. 엘리베이터는 갑자기 작동이 멈출 수 있으므로 경로 설정 시 제외합니다. 잠금 장치를 풀어야 하는 곳이 있으면 자물쇠나 번호키 사용법을 미리 알아둡니다. 대피 방법 계획. 재난 발생 당시부터 조력자와 함께 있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를 구분해 계획합니다. 함께 있을 땐 조력자의 안내 보행에 따라 대피 장소까지 이동하고 조력자가 없을 때에는 몸을 보호한 상태에서 조력자에게 연락 후 재난별 행동 요령과 보행법 등을 활용해 조력자와 만나기로 한 장소까지 이동합니다. 대피 경로 훈련. 첫째, 집안에서 외부 출입구, 그리고 집안에서 베란다 혹은 옥상으로 개별 대피로를 설정합니다. 둘째, 재난 발생 시 시각장애인이 혼자 탈출해야 하는 경우 집 밖에서 조력자와 만날 특정 장소를 정합니다. 만약 대피계획 지도가 있다면 이를 활용해서 반복적으로 경로를 숙지합니다. 이후 정해둔 대피 경로를 조력자의 안내를 받아 이동하며 동선을 자세히 파악합니다.
이때 안내보행이 필요합니다. 같은 방향으로 선 상태에서 시각장애인은 조력자의 반보 뒤, 반보 안쪽에 위치합니다. 시각장애인이 조력자의 팔꿈치를 달걀 쥐듯 가볍게 잡은 후 움직이면 됩니다. 조력자는 시각장애인 앞에 서고 뒤에서 밀지 않습니다. 이동할 때 시각장애인에게 그 주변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줍니다. 행동을 거칠게 하지 않습니다. 대피로 파악. 대피로를 함께 돌아보며 시각장애인이 방향, 이동 정도를 파악할 수 있도록 지표와 단서를 확인하고 장애물 여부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표는 현관문 옆 신발장, 건물 앞 가로등처럼 언제나 그 장소에서 확인할 수 있는 물건, 소리, 냄새를 말하며, 단서는 엘리베이터 벨소리, 음식점에서 풍기는 음식 냄새처럼 특정 순간에 공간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요소를 말합니다. 만약 동선 내에 이러한 지표나 단서가 없다면 바닥의 장판과는 다른 촉감의 문풍지를 붙이는 등 경로 내 환경을 직접 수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동선을 확인하고 나면 독립보행으로 대피 경로가 익숙해질 때까지 훈련합니다. 이때 건물 내부 물건 위치나 구조 등의 변화가 생기면 대피 경로를 다시 설정합니다. 대피 경로 훈련 시 필요한 보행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시각장애인이 모른다면 알려주시면 됩니다. 자기보호법. 시각장애인이 장애물로부터 스스로 몸을 보호하는 자세로 크게 상부 보호법과 하부 보호법으로 나뉩니다. 얼굴과 몸통을 보호하는 상부 보호법은 일. 오른손을 왼쪽 어깨에 댑니다. 이. 오른손 손바닥이 정면을 향하게 하고 팔을 폅니다. 삼. 오른손 손가락 끝이 내 상체를 가로질러 왼쪽 어깨보다 삼 센티미터 정도 더 나가게 합니다. 무릎과 다리를 보호하는 하부 보호법은 일. 오른손을 왼쪽 허벅지 앞에 위치시킵니다. 이. 오른손과 몸 사이 간격을 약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두고 손등이 전방을 향한 상태에서 손가락을 핍니다. 상부 보호법과 하부 보호법은 상황에 따라 함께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트레일링법. 실내에서 혼자 이동해야 할 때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벽에서 반 걸음 정도 떨어져 벽과 나란히 서서 벽 쪽 팔을 아래로 비스듬히 뻗어 벽에 닿게 합니다. 이. 손가락을 가볍게 모으고 넷째와 다섯째 손가락 측면을 벽에 닿도록 합니다. 스치는 표면이 거칠다면 손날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삼. 벽에 닿은 손이 몸보다 앞에 위치하도록 하며 벽을 따라 이동합니다. 흰지팡이법.
시각장애인을 위해 제작된 흰 지팡이를 사용해 이동하는 보행 방식입니다. 지팡이의 손잡이를 악수하듯이 잡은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을 손잡이의 윗부분에 얹고 집게손가락은 곧게 펴서 손잡이의 측면에 나란히 붙이면 기본 손 모양이 됩니다. 기본 자세도 살펴보겠습니다. 일. 흰 지팡이를 잡은 손을 몸의 중앙에 위치시킵니다. 이. 팔을 가볍게 앞으로 펴니다. 손잡이와 몸 사이 간격은 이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유지해주세요. 삼. 흰 지팡이를 잡은 손의 팔은 옆구리에 가볍게 붙입니다. 이때 손목은 허리 정도의 높이에 있어야 합니다. 이후 손목을 좌우로 움직여 흰 지팡이로 바닥을 가볍게 두드리며 걸어가면 됩니다. 흰 지팡이는 발이 닿기 전 바닥의 상태를 미리 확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때문에 오른발을 내디딜 때 지팡이는 왼쪽을, 왼발을 내디딜 땐 오른쪽을 두드려 주어야 합니다. 걷다 보면 발이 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엔 반대쪽으로 한 번 더 두드려 지팡이의 방향을 맞춰줍니다. 계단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올라갈 때는 일. 흰 지팡이가 계단 입구를 닿으면 지팡이를 수직으로 세우면서 계단 입구까지 다가갑니다. 이. 흰 지팡이로 계단의 좌우측 길이를 확인하고 계단의 오른쪽에 섭니다. 삼. 흰 지팡이를 연필 잡듯이 잡은 채 수직으로 세워 계단에 올려놓으면서 계단의 높이를 가늠합니다. 사. 팔을 펴서 팁이 두 계단 위에 계단 코에 걸리게끔 합니다. 오. 팁이 계단 코에 닿아 나는 소리로 다음 계단을 인식하며 올라갑니다. 계단 코와 접촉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마지막 계단까지 한두 계단이 남았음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계단 위에 팁을 고정해 올라선 후엔 기본 걷기 자세로 돌아가 이동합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는 일. 흰 지팡이가 계단 입구 아래로 떨어지면 팁을 첫 번째 계단에 수직으로 세우며 계단 입구까지 다가갑니다. 이. 계단 입구에서 흰 지팡이 팁을 한 계단 아래로 내려 좌우측 거리를 확인하고 계단의 우측에 섭니다. 삼. 흰 지팡이와 악수하듯 손잡이를 잡은 뒤 집게 손가락을 펴고 엄지와 나머지 손가락으로 지팡이를 감쌉니다. 그 후 팔을 펴서 두 계단 아래 계단 코에 닿게 한 후 팁을 살짝 들어 올립니다. 사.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한 계단씩 천천히 내려갑니다. 오. 바닥에 닿으면 마지막 계단까지 한두 계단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계단에선 바닥에 팁을 고정해 내려선 후 기본 걷기 자세로 돌아갑니다. 두 번째, 재난 대비 가방에는 준비해둔 대피 계획 지도와 비상 연락망 카드, 의료정보 카드, 흰 지팡이와 더불어 비상손전등, 머리전등, 호루라기, 휴대용 라디오 건전지, 라이터, 휴대용 보조 배터리, 구급용품, 그리고 생필품, 비상식량, 물 담요, 마스크 등 개인용품을 준비해둡니다.
건물에서 탈출한 시각장애인과 만났다면 긴급 상황이 끝날 때까지 곁에 있으며 안전이 확보되기 전까지는 건물 안으로 들어가지 않아야 합니다. 대피소에 머물게 될 경우 대피소 책임자에게 시각장애인임을 미리 알리고 조력자의 도움을 받아 대피소 내 게시판이나 게시물의 내용을 전달받습니다. 그리고 대피소 화장실을 처음 이용할 때 함께 들어가 화장실 구조와 사용법을 자세히 안내합니다.